아이폰 유저 주목. 이제 지갑 없이 대중교통 탑승. 애플페이 티머니 완벽 가이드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이폰 유저라면 이제 교통카드 걱정은 끝! 드디어 아이폰으로 티머니 교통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지갑을 안 챙겨도 실물카드를 찾아 헤맬 필요 없이 아이폰 하나면 버스든 지하철이든 자유롭게 탑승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. 그동안 아이폰 유저분들은 대중교통 결제 때문에 아쉬움이 많으셨죠? 이제는 그럴 필요 없어요. 아이폰 티머니를 사용하시려면 먼저 티머니 앱을 설치하신 후 계정을 만들고 티머니 카드 등록 및 충전 과정을 거치셔야 해요. 그 다음 아이폰이나 애플워치를 대중교통 단말기에 갖다 대기만 하면 띠디 하고 바로 결제됩니다. 정말 간편하죠? 특히 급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할 때 배터리 걱정 없이 엔에프씨 기능을 통해 빠르고 편리하게 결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아이폰 티머니 교통카드, 지금 바로 등록해보세요. 참, 티머니 앱 충전은 신용카드, 체크카드, 휴대폰 소액 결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가능하다고 하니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유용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글 쓰는데 큰 힘이 됩니다.